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기를 아끼면 우리는 망한다. 멋져요. 언제부터 여기서 사업하셨어요?
저는 2017년 8월쯤부터요.
네. 그러면 현재 사장님께서는 이 경영을 하면서 경영 모토가 있으신가요? 저거 말고.
우선은 좋은 식재료로 넉넉하게 드실 수 있게 하는 게 최우선이죠.
네. 위치 좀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가 어딘지?
위치는 마포구청역 5번 출구에서 나오시면 가장 가깝고요. 주소로는 인터넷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찾아보시면 금방 아시죠.
네네. 가게 이름이 백채.
백채 김치찌개, 예, 마포구청점.
아, 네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것을 하게 된 동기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로.
처음에 제가 먼저 오픈한 다른 체인점에 가서 백채 다른 지점에 가서 먹었어요. 먹고 나서 이제 저도 맛있게 먹은 후에 좀 이제 알아봤죠. 알아보고 났더니 또 몇몇 지점이 또 생겼고 그 후에 생긴 지점에 가서 또 먹어보니까 맛에 이제 일원화가 된 게 되게 좋았어요. 큰 차이가 없고 정말 이제 약간의 김치의 차이 외에는 정말 없었어요. 김치의 차이는 이제 매장의 온도가 상온이 이제 상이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약간 달라질 뿐이지 거의 이제 일원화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기가 일단 질이 좋아서요. 그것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거죠.
네네. 마지막으로요. 여기를 오시게 될 손님에게 한 말씀만 해주시겠어요?
항상 넉넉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적으시면 더 달라고 말씀하셔도 되고요.
와우.
예, 항상 많다고 이제 조금 달라고 하시는데 저희는 기본이 이제 김치찌개고요.
네.
김치찌개에서 예, 뭐 여러 가지 같이 달걀말이나 햄구이 또는 뭐 라면 사리까지 같이 드실 거면 이제 세트 메뉴에 같이 해서 드시면 되시고 따로 드셔도 되고요. 세트 메뉴로 하시면 이제 조금 할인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게 좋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저녁에 오시면 달걀말이 외에 또 햄구이도 있으니까요. 저녁에 오시면 예, 햄구이도 드실 수 있고요.
아,
또 보통 저녁에는 이제 술 반주로 이제 같이 드시러 오시니까요.
네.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응원합니다. 돈 많이 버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